어머 이거 누구 능력이야?
사랑은!
뭐 아이템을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저는 아이템 뭔지 알아서 여러분들 갖고 싶은데 서세요.
이거 색깔 정해놓은 거 아니에요?
빨강이요.
아니 아니 이거 그냥 상관없어요. 진짜 상관없어요.
어 이거 방장 사기 맵. 어 나 하늘색.
전 여기 후추의 의지.
전 저 빨간색 왠지 저한테 좋은 거 줬을
저 여기 결, 저 결계 결계인가요?
결계 결계 있어요.
저 shift 누르고 오세요.
부셔주세요.
알겠어요. 네. 서고 싶은데 쓰세요. 진짜 이거 상관없음.
전 여기.
어, 열면 안 돼. 삼식이 저기 삼식이 열었음.
어 아니 나 이거 색깔별로 하는 건 줄 알았어.
어.
아니야.
자 그러면 저 여기
삼식 잘못.
그 열면 아이템 설명이 있긴 있거든요.
아, 저 결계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아이템이 우클릭 좌클릭하면 쓸 수 있기 때문에 체인지할 때 책 볼 필요 없어요.
아 나 혈, 나 혈압 빡 올랐어. 아. 아.
오.
와, 씨, 이거 뭐야?
저는 방향 사기를 좋아하지 않아서 아 혹시나 오류가 있다고 느껴질 것 같아서 하나 말씀드리면
아, 진짜 에바.
어.
능력이 아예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 그 있잖아요. 그 이거 책 같은 거 있으면 이거 구 번에 놔주세요.
네.
이거 설명이 설명책 어때요?
오케이.
네.
야 근데 야
아니, 같이 서로 서로 빠르게 보자고요.
그 와중에 선행 이해 못했죠?
네.
<laughs> 제가 아니 이거 진짜 루테가 큰 그림 그려가지고 일부러 자기 색깔 왠지 일부러 안 좋게 했는 듯.
맞아.
진짜 와.
와.
여튼 시작합시다.
일 분마다 인벤토리가 변경되는 모드입니다.
오케이.
네.
할 말이 하나 더 있었는데. 아 스펀지는 바뀌지 않아요. 인벤토리 변경될 때.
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밍 없나요?
네? 파밍 없어요. 파밍하지 마세요 이번에는.
어. 아.
누구야?
칼로, 칼로 죽이고 다니시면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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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아마 이거 방향 사기 아니야. 빨리 모았던 거임.
야, 내 거, 내 거 템 지린다, 진짜. 나한테 올 사람 와봐.
야, 삼십.
어, 뭐야? 아니, 저, 저 다주님께 더 좋아 보이는데요? 뭐야, 이거? 아니, 다주.
제가 뭐야? 제가 제가 뭘 잘못했어요?
와, 야, 뭐야?
야, 다 죽어!
아니, 이거 불 뭐야?
아니 누구 이거 불 쏴!
너 너 도망가는 거 보니까 너.
뭐야, 나 한 방에 죽었어. 뭐야? 뭐야, 나 한 방에 죽었어.
내 무기야.
불이 제일 좋아.
야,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시간 시간 뒤만 바뀌다.
아, 삼십!
띠띠! 아, 뭐야?
뭐야, 이거 뭐, 누구 거야?
아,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했지.
아이씨, 코코이 거 무능력 걸렸네! 하필이면 이때!
요났어!
뭐야?
앞에 있는 앞에 있는 다 죽인다.
이건 누구 거야?
앞에 있는
아니 누가 딱 이렇게 막 쓰냐?
그래, 내가 다
야, 앞에 있는 건 다 쓴다.
다 쏴! 남들이 쓰기 전에 내가 다 쏴!
넓은 거 삼식이 넓은 거 삼식이 넓은 거.
아, 이거 내, 내 능력이었던 애 누구냐? 개꼬졌네.
여기 있는데 삼식이? 야, 삼식이 여기 되게 큰 곳에 있나봐.
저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니 이거 마법 스태프 뭐야?
나가야 돼.
어떻게 써먹어?
밖으로 나갔나 보다.
으아! 루테 루테 루테. 아니 불 뭐예요 이거?
불났어!
네가 쓰던 거잖아.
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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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마당 뒷마당 루테.
여기는 앞마당입니다.
앞마당 루테. 그 캠프 있는 곳 캠프 있는 곳.
어, 뭐야?
아, 무능력 또 걸렸어!
<laughs> 아, 능력도 없으면서 그러지 말라고요.
아. 잠깐 죽어보실? 잠깐 죽어보실? 아씨, 뭐야 이거 개 안 좋네. 이거 뭐야?
아, 나, 어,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안 좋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불 받아요?
아니 누구야 불?
아니!
아니 불 누가 이렇게 해놨냐?
누구야? 불 안 꺼져!
누가 불을 어디다 썼어 지금? 지금 콩콩 지금 콩콩 아닌가?
야, 너무 뜨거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콩콩!
자기다 자기다 자기다.
콩콩 콩콩 콩콩. 누가 자꾸 나 죽이냐?
나 무능력이란 말이야. 나, 나 무능력으로 두 번 살았어. 제발 살려줘.
맞음.
점수만 좀 먹게 해줘. 부탁이야.
저 스펀지 게임을 안 함. 저 저격 종합.
살려줘. 누군가 날 공격하고 있어. 제발 살려줘.
야, 콩콩 콩콩. 야, 콩콩 잡아야 돼. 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좋다.
<laughs> 뭐야 이거라니.
살아간다.
아, 이거
삼식이야, 삼식이야, 삼식이 맞아?
콩콩이 콩콩이.
나 빼고 다 죽어라. 나 빼고 다 죽어라.
아 뭐야 이거?
아니 불능력 이렇게 막 쓰는 사람.
야, 이거! 아니, 야, 불이 왜 안 꺼져!
아니 불 뭔데?
아니, 불 꺼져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빼고 다 죽어라.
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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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줘.
다 죽어버려라 아주. 점수를 못 먹는다면 다 죽여버리겠다.
아! 누구지? 지금 누구임? 다들 콩콩.
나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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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주.
아니야.
콩콩이야! 콩콩이, 콩콩이!
뭔 소리긴 속이려고 그러는 거지.
콩콩 어딨어?
야 콩콩이 이 등이다 이거.
아, 제발
아 누가 자꾸 불 던지냐?
야, 아까 삼식이 들고 있던데 내가 봤는데 그거. 아, 야 누가 나 쐈냐?
아,
아, 아 뭐야, 무능력!
진짜 안 되겠다.
<laughs> 무능력 개꿀. 무능력 개꿀.
내가 좋아.
불, 불, 불 붙여!
아니 불 진짜 미치겠네. 누구야 이거?
뭐야? 아씨, 나 십육 점 먹었네? 다주 됐네?
지금 누군데? 지금 누군데?
아, 선행이 선행이 아니야. 나다 나야. 아싸, 나다 나다 나다. 아.
자기인지도 몰라. <laughs> 저런 저런 인간한테 점수 줘야 되냐?
누구가 뭐해?
삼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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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식이
삼식이?
삼식.
너 투명 먹어도 너 화살 때문에 다 보임.
진짜 이거 개쓰레기야 투명. 아니 사방에 불이랑 화살이야.
으아 루테!
콩콩이다 콩콩이다.
콩콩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루테라고.
루테다.
아니 이거 불 좀 꺼!
옆에
아니 이거 불이 안 꺼져!
불 안 꺼져 불 안 꺼져 이거.
안 꺼지자 말을 했어야지 막.
루테.
야 투명 귀신
야 루테! 루테 찾아 루테!
아 누가 야 투명할 거면 그 두 번 칸 아홉 칸 중에 하나 비워놔야 될 거 아니야. 다 채워놨네 이씨.
누가?
아이 뭐야 이게. 아 이게 어려워.
에바야 이게 뭐야?
야 누구야?
눈꽃 눈꽃 눈꽃이야.
루테 루테 루테라고!
나 지나가네. 지금 누구야? 지금 진짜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미쳤다 이거.
루테라고 루테라고.
루테 어딨어?
선행
야 뒤에 뒤에 뒤에.
소리야.
아이씨 그냥 다 부수죠.
나 지금 진짜 모르겠네.
야 누구야?
야
루테라고.
아니 선행 아니 선행 없잖아. 선행이라니까. 이거 선행이 아까 죽였어.
선행 뒤에 있어. 선행.
야 뭔지 모르겠는데 직업 있으니까 너무 재밌다. 야 직업 있으니까 너무 재밌다. 직업 개꿀이야 이거.
콩콩이다.
뭐래?
야, 이거
다 주다 이거. 이거 다 주다 이거 다 주다 이거 다 주다.
아니다. 야야 저 멀리다. 야 나침반 봐. 나침반 봐. 나침반 봐. 나침반. 저 멀리 떨어졌어.
저 자식이다 저 자식이다. 저기 앞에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다이아몬드 활은 뭐냐?
야 루테야 루테야 루테!
아니 이거 불 진짜 더럽게 안 꺼지네.
아니 불 진짜 이씨. 야 누구지?
루테 어딨어? 루테 어딨어? 루테 어딨어?
야, 야 컨텐츠 만든 사람 나와!
야 밖에 있는데?
루테 어딨어?
밖에 있는데?
아니야 남자 나 아니잖아.
야 눈꽃이야 눈꽃이. 야 쟤 눈꽃이 뻔뻔하게 거짓말하는 것 봐. 밖에 있으면서 혼자.
재밌는 성격이네. 재밌는 성격이네.
너한테 안 준다.
콩콩 콩콩 콩콩.
아! 투명 개쓸모없어. 투명 개쓸모없어.
아이씨.
뭐야 이건.
야 지금 누구냐? 지금 누구냐?
콩콩 콩콩 콩콩.
아니 콩콩 콩 아이씨 루테.
루테지. 루테인데 저 말하는 거지.
콩콩 콩콩.
아니 나한테 불 또 들어왔어.
콩콩이 어딨어?
어디?
콩콩이라고 콩콩이!
나 아니야! 나 죽었어!
이거 삼식이야 삼식이 맞아. 이거 삼식이야 이거 삼식이야.
떼떼떼떼떼떼레레레 떼레레레.
진짜 미친 자식들만 있나? 나 아닌데 왜 나?
밀어줘 다 왜 이렇게 멀리 가?
야 밀어주는 게 아니라 네가 씨 나를 아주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불밭으로 걸어가기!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니네도 밟아라!
아씨 불봐!
내가 밀어줘 내가.
죽여!
아유, 이거 뭐냐, 이거 투약 다 없애버려야지 아주 그냥.
야, 화살 화살 쏘네 화살 쏘네 화살 쏘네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화살 없어.
화살 쏘는 애라고?
나 무슨
화살 쏘네 화살 쏘네. 콩콩이다 콩콩이다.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야, 눈꽃이다 눈꽃이야.
총으로 먹었지롱. 총으로 먹었지롱.
눈꽃.
아따가! 야, 화살 개사기!
와, 개사기야.
총으로 먹었지롱. 올 때면 와봐라. 올 때면 와봐라.
아, 야 이거 막혔. 야 이거 나 도와줘야 돼. 나 스나이퍼거든. 내가 죽일게.
제발! 제발 눈꽃이 죽게 해주세요.
와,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야, 다 주다, 다 주다, 다 주지.
아이씨, 죽었어!
아니, 불 때문에 죽어.
아니 그거 내가 죽인 거야 콩콩아. 내가 스나이퍼 너 죽인 거임.
아니, 왜 죽이는 거야 자기는?
양띵님 머리가 좀 튀어나오셨는데 제가 방망이로 맞춰드릴게요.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뭘요? 방망이로 맞춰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제가 다주만 이게
도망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거기서 거기 도망가야 돼요. 알겠죠?
양띵!
어 뭐야, 렉 걸렸어.
어, lag lag lag.
lag 뭐야, lag 뭐야?
아, 멈췄어.
루테님?
그대로
튕겼나 본데요?
루테 튕겼냐?
일 초 렉 걸렸다.
아니 근데 지금 멈췄어.
아, 일 초 렉이에요. 이거 이거 일 초 되면 오류로 멈출 때가 있거든요.
어?
와.
와, 그럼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와, 리겜이지.
지금 그냥 이 상태로 점수 내는 거지.
방금 점수 내야지.
방금 점수를 내는 거지.
어, 리겜.
이거 그냥 원래 이렇게 할 때는 깔끔하게 해야죠.
안 들어가지. 어떻게 해요?
뭐야?
예?
예?
좋아요!
제일 깔끔하잖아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책상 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아, 솔직히 아, 완전 막 누가 막 불바다 만들고.
아, 제가 어, 아까 봤으면 괜찮은데 그걸 모르겠더라고요. 누가 몇 점인지 못 봐갖고.
예. 아, 그니깐요. 이거 아,
깔끔하게 가죠.
루테님,
아유, 진행 잘하시네.
그렇긴 해, 그렇긴 해. 별로야, 이거. 되게 별로야.
아, 처음에 누가 썼냐 이.
이거 이겨도 뭐 우승 느낌 나겠어.
무효 처리해야겠다. 이거 무효 처리하자.
이거는 약간 그 어린 아이들의 불장난 고르 느낌으로다가 느낌으로다가
아쉽다. 잘했는데 나.
루테님, 저는 불 한 번도 못 썼으니까.
약간 쥐불놀이 느낌으로다가 가볍게 돌리면서 다음
저는 저, 저는 불 한 번도 못 썼어요.
아 그러면 아, 네.
루테님. 루테님, 전 이 등인데 삼식이가 저러는 거 보니까 무효가 많다고 생각해요.
네. 어차피 다음 판에도 그 화염이 있는데 그 다음 판에 화염 걸리신 분은 화염 검만 들어주세요.
어.
다음 판
화염검이 있었어?
화염 검이에요. 그, 서버 열렸습니다.
화염 검 우클릭해도 불 날라가고 화염 방사기
네, 그러니까 때리기만 하세요 그걸로.
정말 처음부터네요.
네네. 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어요.
그럼요, 그럼요. 아, 깔끔하게 해야죠.
그럼요. 여기서 여러분 칼이랑 나침반. 아, 왜 자꾸 내가 가져가는 거 가져가는 눈꽃 너 봤다.
저 아님.
너랑 나밖에 상자 앞에 없었어. 너랑 나.
꺼내. <laughs> 이거 진짜 억울함.
어 그래? 뭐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줬어.
삼식님 아까 일 등이었어요? 혹시?
네.
그러면 이번부터는 제가 끝나기 전에 볼게요.
그러면
누가 몇 초, 몇, 몇 초.
짝짝.
그래, 삼식이 잘했다.
삼식님.
잘했다, 잘했다.
근데 저희
너, 어, 루태야 너 어디 살지?
저희 사, 오, 육 판 남았죠?
네.
오, 육이요, 오, 육.
오, 육 남았어요? 어 다행이네요. 사, 오, 육이었으면 목소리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저 벌써
목소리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번에도 아이템전인데 이번에는 뭔가 살짝 다른데 이번에 화염이 들어있긴 하거든요.
네.
이번에도. 근데 화염 방사기는 쓰지 마세요. 그냥 창고에 넣어놓으세요, 여기.
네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어, 결계인가?
이것도 이것도 루테님은 아는 거잖아요.
결계이신 분들.
마지막에 고르세요.
그러니까 저는
어, 저 색깔 바꿀래요.
저도
저 빨강이요, 저 빨강이요.
저 저 이번에는 저 여기 루테 색깔이요.
저도 빨강이요.
이거는 다르다.
아, 아 이거 찝찝한데?
저 형 모르네. 이미 고른 거야 형.
어?
아, 형이래. 너 고른 거임. 자, 여기 다 골랐습니다.
형 고른 거야?
아니 이거 다른 거 다른 방 아니었어?
네.
아까 우리 저기 오른쪽 방 어? 아니었어?
아.
어?
어?
어, 화염 방사기 나였네?
야 오른쪽 방 아니었어 아까?
어 아니야.
아까랑 다른 방이에요, 여기.
그러니까 다른 방이야. 근데 어떻게 무능력이 여기 또 있지?
형, 나 말했어. 루태 형이 루태 형이 그랬거든. 자기는 방장 사기 이런 거 싫다고.
와 진짜 루태야 너, 너 정말 착하다.
방장- 방장- 좋아해.
대박이다 형.
너 소, 너 소시오패스지?
정말 착해.
<laughs> 뭔 소리야?
너 아니고?
정말 착하다, 정말 착해.
자, 화염검 먹으시면 우클릭을 하지 말고 때리기만 해주세요.
능력 써봐도 돼요?
자리-
네, 능력 써봐도 돼요. 써봐도 돼요.
저 능력 써봐도 돼요?
네.
야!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와 이거 개 좋은데?
자리요, 자리요.
어,
검의 힘이 강해졌다.
자리 자리 좀 자리 좀 픽하고요.
어, 시작했는데?
어, go go.
Go go.
이거 진짜 루태 형 또 걸리잖아. 이거 문제 있는 거야.
아, 맞다. 잠깐만요. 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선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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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행.
아,
루태님 저 티피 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죄송. 제가 그걸 안 했네요. 잠깐만요. 여기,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중단할게요.
뭐야, 뭐야?
서버가 터지면서 멘붕해가지고.
뭐야, 뭐야.
자, 자,
뭐야, 뭐야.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자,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자, 여러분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예. 아, 루테!
점수는 오르고 있고 리셋입니다.
자, 서랭님 스펀지 돌려주세요.
아, 그럼 죄송한데 잠깐만요. 다들 모여주세요. 저 할 얘기가 있어요.
뭐죠?
제가 이걸 네, 할 얘기가 있는데 저 이거 이거 루테님 이거 괜찮은 거예요?
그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벽이 다 깨지더라.
가능하면 사람만 때리는 게 좋긴 한데.
아니, 어차피 이거 우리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저거 쓸 수 있고 이 맵이 그래서 이
미쳤네?
저택이 날아가도 날아가게 생겼는데요?
아, 나의 맵을 날리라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 맵은 그래서 준비한 거예요, 이 맵은.
네.
아, 오케이.
자, 그,
자, 자리 잡아요, 자리 잡아요, 여러분. 자리 잡으세요.
자리
다 자리 잡으세요.
스폰 위치가 살짝 바뀌었어요. 알고 계세요? 가능한 한 부시면서 도망가지 마세요. 맵을 부셔도 괜찮은데.
네. 네.
다수! 일 층 다수, 일 층 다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해?
엄마 아빠 한신영 씨, 주상현 씨 보고 계십니까?
데미지 있긴 하냐?
제발.
오케이, 십사 점 게이득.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 루테임.
뭐야, 여기 왜 삼 층?
아니 이거 데미지 있긴 하냐?
산행 산행.
이번에 스폰 위치 살짝 바뀌었어요.
아니 루테님 이거 부메랑 데미지 있긴 하냐고요?
아이 그럼요, 저거 엄청 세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점수는 돌아오지 않아! 누구야 근데?
아우 아파라, 아우 아파라, 아우 아파라.
선행 선행!
아니 몇 대 맞춰야 죽는 거야?
어 죽었다, 죽었다.
아니
보이시죠?
야 누구야? 선행이 어딨어?
저 아님, 저 아님.
선행 선행.
저 아님.
선행이 어디지?
선행 또 숨었다고.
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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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루.
아 부메랑 뭐야?
찾는다. 나 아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막 부시지 마.
아
물론 그게 맞긴 한데 그렇게 부시지 말라고.
걸렸어.
아, 개짜증나게 하네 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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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니 눈꽃 어딨어, 눈꽃?
아니 잠깐만요 님들 이게 무슨?
아니 불이 안 꺼져요.
내가 이걸 가진 이상 내가 이걸 가진 이상 이 맵은 온전하지 않을 거다. 이길 수 없다면 이길 수 없다면
지금 리모델링 중! 양띵 리모델링 중!
어 나다. 오케이 양띵 누나의 의지를 잇겠음. 다
와 나도 투명인간! 나를 찾아봐라 양띵!
어, 어 다 때려부심.
인벤창 왜 이래?
주세요.
야 바세.
빨리.
양띵은 보시고
루템 빨리 설치해보세요.
음, 나 아이템 많아.
콩콩이 계단 안 쓰는 중! 이 층 못 올라가!
어, 계단 부심. 이 층 점프맵으로 올라가셈. 이 층 점프맵임. 이 층 점프맵임.
응답하라 눈꽃. 순순히 나오는 것이 좋을 것이다.
안돼! 아니 이거 지팡이 개쓰레기! 지팡이 개쓰레기! 아 드디어 불 꺼졌다 이씨.
됐다.
누구야?
눈꽃 일 층이다. 야 눈꽃.
양띵 양띵
나 부셔, 부셔.
죽었잖아 이 멍청아.
응, 부셔.
아 열심히 눈꽃 찾아다녔는데.
야 양띵 양띵 부셔.
뭐야?
야 이 자식아!
예.
양띵 어딨어? 양띵 어딨어?
양띵! 혹시 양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왜 부메랑 들어왔어? 이거 쓰레기 능력인데.
아 양띵! 아 양띵 언니 들어왔나봐. 여기 인벤토리 완전 꽉 차있어.
야.
응, 부셔. 이거 부실 거. 응, 일 층, 일 층 다 부셔버릴 거. 수고.
양띵 누나가 누가 가져갔어?
수고, 수고. 이거 다 부신다. 루태야, 이거 다 부셔버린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응, 응, 네가 준 거야?
누가 이
네가 준 거야?
루태 거미줄, 루태 거미줄.
야, 이거 다 부셔버려 이거. 숨지만이네.
응, 수고, 있나요?
양띵이 어디
응, 부실 거야. 응, 부실 거야.
와인방, 와인방.
와인방, 와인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주, 다주.
누가 여기 지름길 만들었어?
아니 원래 지름길이 있던 방도 있는데 누가 새로 만드냐고 자꾸.
개꿀이야, 개꿀.
삼식이 다 미쳐, 다 부신다.
삼식이 미친.
함정 만든다 일 층에.
아니 스플릿을 하고 있네.
야, 이거 지하 일 층 되겠는데?
다주, 다주, 다주.
어머, 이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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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을
사랑은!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Love is come back!
뭔가 이상하던데.
지켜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양띵님, 양띵님, 저 여기 안에 숨어있겠습니다.
사장님, 저, 예, 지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양띵님. 네, 양띵님.
지키겠습니다.
네, 스펀 제가 죽기 전에 스펀지.
지키겠습니다.
원컷.
내가 죽기 전에 스펀지를 설치했다. 나를 죽인 녀석은 먹지 못해.
뭐야? 스펀지가 사라졌는데?
네? 내가 사가지고 부탁드린데? 잠깐만.
어?
아, 아, 아.
와, 다준이 스펀지
스펀지.
아, 다준이.
잠깐만요.
스펀지, 어, 스펀지 어디다 놓으셨어요?
아니, 아니, 루테님 아까 분명히 제가 설치하고 캐니까 다시 됐었는데 왜 갑자기 안 되죠? 아니, 됐었는데?
다준님, 아, 이건 좀 아니죠.
양띵 삼 등!
눈꽃 일 등!
양띵 삼 등!
이거 무효판이지 이러면은.
아, 여러분 그러면
아, 이거 맵.
다음 판 넘어가야지.
무능력 뭐야?
제가 스펀지를 가지고 시작할게요.
예?
지금.
네.
뭔 개소리세요?
네, 루테님 말에 적극 동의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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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텐츠 살리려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루테님 말이 옳. 옳소, 옳소, 루테님 옳소, 루테님.
저 아니야, 저 아니에요. 저 눈꽃이에요.
루테예요. 저 무능력이라고 갖고 있잖아요.
우리 루테님 때리지 마세요. 루테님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루테님 만세, 루테님 만세.
버리고 도망갔어. 아니 루테 뒤에 투명 쓰고 도망가잖아.
루테님 만세, 루테님 만세, 루테님 최고. 루테님 컨텐츠 흥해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테님 어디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루테님을 끝까지 보필하겠습니다.
야, 부메랑 던지는 거 너무 재밌다.